그림자섬. 저거. 저 우리 집. 거기 아니야? 그래, 거기야. 들어가자. 야, 이제 큰 섬 못 오겠다, 이거 위험해서. 이거 큰 섬은 위험해서 못 오겠다. 이거 못 버티네, 내가 하루를. 집을 여기로 옮겨야 되나? 바리케이트를? 아, 바리케이트란다. 베이스 기지를 일로, 일로 옮길까? 저기는 돼지도 있던데? 아, 근데 저 재료를 언제 다 들고 오냐고. 왔다 갔다 이거 하다가 상어한테 한번 뒤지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좆됐다. 야, 음악 난다. 조졌다. 상어 따라온다. 안 돼. 아씨. 나 넘어뜨리면 안 되는데, 진짜로. 나 피 없어. 두 칸밖에 없는데. 집에 가게 해줘, 제발. 한 번만 목숨을 살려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다 왔어, 다 왔어. 어. 어, 야, 음악 존나 점점 커져! 뭔 소리야, 또. 개꼼꼼하네, 밤 되니까. 다 왔다. 좀만 더 가면 된다. 화이팅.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더 가면 돼. 자꾸 삑삑대. 이거, 스탠, 이름 뭐지? 스트랜디드 딥. 스트랜디드 딥이요. 무인도에서 생존하는 게임이에요. 아, 야, 여기 아닌데? 맞나? 가지가 엉성한데? 어, 갑자기 가까워지니까 갑자기 풀이 막 생겨. 맞나? 맞는 거 같지? 내려.
우리 집 맞나? 어, 왔다, 왔다, 왔다. 코코넛 떨어져 있다. 내 거다. 예, 우리 집 맞다. 와, 다 했다. 야, 나 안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얼마 있지? 아, 생명력 한 칸이다. 좆됐다. 비켜, 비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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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비켜, 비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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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물. 물, 물, 물. 됐다. 자자, 자자, 자자. 나 생명력이 너무 없다. 자자. 자, 자, 자. 우선 자고 생각해. 오, 살았다, 살았다. 어, 피가 한 칸 남았는데 저거 없어지면 끝나는 것 같거든? 야, 피가 안 차. 이거 큰일 났네. 피가 안 차. 야, 이거 어쩌냐? 이제 까딱 잘못하면 뒤지는디? 많이 만들었어. 끈. 끈 많이 만들었어. 나 뭐 하려고 끈 만들었지, 근데? 뭐 하려고 했는데? 뭐였냐? 생각이 안 난다. 도끼. 그래, 도끼. 삑. 도끼였어, 도끼. 나의 목적은 도끼야. 됐어. 이걸로, 이거, 이거 빨리 파야 돼. 어, 얼음풀, 얼음풀. 영팜트리? 영팜트리? 됐어. 어, 식수 조달, 식수 조달. 아, 이거, 씨, 인매 한 칸 때문에 못 뜨네. 어, 이거 나뭇잎이 왜 들어가는 거지 도대체? 난 이 야자수 잎이 왜 들어갈까요? 난 이거, 이게 아무리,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가네. 물, 물 고이는데 저걸 왜 하는 거야? 음. 맞아. 가죽! 가죽도 언젠가 쓸 일이 있겠지? 이것도 냅두자. 그리고 이건 사냥감이 없어. 이거 다 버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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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다 익혀. 불 지펴. 소시계. 왕고기 생겼으니까 이거 먹으면 배 확확 부르겠다. 돼지고기야, 돼지고기. 섬에서 살았던 멧돼지야. 멧돼지고기니까 배 부를 거야. 빨리 익어라. 하나는 이거, 하나는 이미 익었는데 아닌가? 이거 못, 먹어도 되나? 익은 거 같은데 색깔이? 저기요? 아저씨? 에이미? 슈벌? 포기. 좀만 배고파. 나무 패. 지금 내가 살려면 지금 나무를 패야 돼. 우선 돌멩이. 놔. 나무. 목숨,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하네, 이 나무. 코코넛 다시는 안 먹어. 계속 설사해요. 코코넛 먹으면서 자꾸 설사하더라고. 속에서 안 봤나봐. 우와! 우와! 어디가! 이리와! 어딜 도망가. 힘이 장사인데. 피가 한 칸이어도 힘은 존나 세.
야자수 잎으로 빨리 물을 충전해야 돼요. 어따, 씨, 튼튼하다. 됐어. 야자수 잎 충전. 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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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됐어. 완벽해. 스틱. 그 다음에, 어? 어, 있다. 왕나무. 이제 끈도 꽤 있는데, 이제 뗏목 만들어볼까? 뗏목 만들, 가자. 우선, 뭐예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야, 뭐야! 하지마라, 스팀. 거, 괴롭히지 마. 끈 다 만들었고, 나무 있고, 뗏목, 뗏목 만들어야지, 이제 뗏목. 아, 천, 천, 천! 천. 돛대 만들어야지. 아, 그냥 풀로 네 개! 좆됐다. 다 끈으로 만들었는데. 그냥 풀 네 개. 이제 자랐겠지. 어제 하루 이곳에서도 생태계는 자라고 있었을 거니까. 자꾸 삑삑대지 마. 위험하니까. 안 자랐나? 아, 진짜 야, 여긴 너무 열악하다. 아, 베이스 캠프를 너무 잘못 잡았다. 저 넓은 데로 잡을걸. 잘못 잡았어. 굉장히 잘못됐어. 여기서 했으면 안 됐는데. 여기 너무 재료가 없어. 돌도 안 나고. 어, 돌이다! 이런? 돌이 여기서? 돌. 트리. 부셔. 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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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곡괭이 만들어서 한번 캐보자. 뭐 나오나. 어, 이거 궁금하지 않냐? 이거 캐면 뭐 나올까? 보물 나올라나? 보물? 황금 보물 같은 거? 근데 황금 있으면 뭐해? 여기 나밖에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나밖에 없는데. 스틱. 불 하나 채우고. 스틱, 스틱, 스틱. 돌멩이. 돌멩이 어디다 놨지? 돌멩이, 돌멩이. 몰라. 여기 있다. 풀 만들어야지, 끈. 여기서 천 하나 만들고. 오케이. 천 완성. 오케이. 천 여기다 놓고. 다음에 이걸로 끈. 끈. 됐어. 완성. 다음에 뗏목. 고기 됐다! 익었어, 익었어. 멧돼지 고기. 좋아. 먹어, 먹어. 냠냠냠냠. 오, 많이 차, 많이 차. 멧돼지 고기 하나 아직, 하나, 하나 남았어. 아직 괜찮아. 물 안 먹음. 물 안 먹음. 됐어. 이 정도면 살만해. 배 만들어, 이제 배. 배를 만들 거야. 떠날, 떠날 거야. 배가 어디 있더라? 카테고리가? 여기 있다. 베이스 열네 개, 끈 하나. 열네 개 끈 하나. 음악이 왜 이래요? 인디언 쳐들어오나?
누가 듣고 있나봐. 말하자마자 끝나네, 음악이. 그 다음에 배 베이스. 왜 안 되지? 끈도 있고 나, 아, 스틱을 들고 있어야 된다고? 들고 있는데? 왜 안 될까? 뗏목 못 만드나? 들고 있어야 되나? 거의 많이 든 것 같아. 뗏목. 어, 뗏목 왜 못 만들지? 아, 아, 나무가 두 개 모자, 모자라. 어, 이거 들고 있어야지 만들어지는 거구나. 뭘 버리지? 이거. 됐어. 나무 더 들어. 됐어. 충분히 들었다, 이제. 이제 만들어줘야 된다. 아, 왜 안 되는 거야? 이거 왜 안 돼? 배 만들고 싶은데, 재료 다 했는데. 맨손이어야 된다고? 잠깐만, 여기 해머 만들으라는데? Craft hammer. 망치를 만들으라. 아! 뭐야, 따발총이야? 망치를 만들어야 되나봐. 공작 하려면 망치가 필요한가 보다. 망치 뭐 어떻게 만드는 거야? 돌 두 개, 우드 하나, 돌망치. 여기 돌멩이가 아까 있었는데? 내가 분명히 돌멩이 됐다. 돌멩이 두 개, 망치, 끈, 망치. 됐다. 이 망치가 있으면 이제, 이제 만들어지는 건가? 망치랑 끈이랑만 준비해서 뗏목을 만드는 건가 본데, 이게, 이게 왜, 왜 뚝딱뚝딱은 해야 되니까. 뚝딱이 하려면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끈은 뭐 몰라, 씨. 끈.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된다! 된다! 그렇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됐어, 됐어. 아하우!
좋아. 뗏, 뗏목이 근데 너무 허름한데? 철판 두 개 아까 있지? 내가 다 모아놨지. 왜? 아니 생명력 없는 건 알겠는데 스이바 어떻게 채우는지 모른다고. 네가 안 알려줬잖아. 씨. 존나 삑삑거리기만 하면 어떡하라는 거야. 나무 판자, 나무 판자 가져가. 조야, 나무 저기까지 날라갔어 지금. 스틱 베이스 나무 판자 두 개. 와호 와호와호 배야 배야 배야. 이제 돛대 만들어. 돛대. 돛대 천 하나, 끈 두 개, 스틱 두 개. 바로 나와. 잠깐만, 이거 무슨 도시 좋은 거지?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도시고 이건 뭐예요? Rudder? Rudder가 뭐예요? 노예야? 노예야? 뭐야 이게? 뭔지 모르겠다. 끈. 뭐가 좋은 거야? 나무, 나무 스틱. 돛대. 된 건가? 키! 키, 키, 키! 모르겠고, 우선 수분 섭취하고 다시 갑시다. 또 떠나요. 근데 물을 먹어도 왜 이렇게 안 차냐? 밥을 먹었는데도 왜 이렇게 안 차냐? 밥을 많이 먹었는데? 돼지고기 먹었는데? 왜 이렇게 배가 안 차지? 맨날 배고파? 이 식충 새끼네 이거. 잠깐만, 창. 아까 물고기 창 여기 있다. 물고기 좀 잡아올게요. 맨날 배고파서 안 되겠어. 파하! 다음. 다음 저기 있다. 파하! 파하! 다음. 어디 물고기 개 많았는데? 여기 있다. 빠하! 다음. 다음. 다섯 마리. 됐어. 이 정도만 먹으면 배부르겠지? 물고기를 너무 잘 잡어, 근데 얘가. 아니, 비상증 있지. 그거 진짜, 그거 하나 들고 가야겠다, 야. 야, 이거 들고 가자. 아, 맞아, 맞아. 들고 가면 되잖아. 아, 생각을 못했네. 아, 진작 말하지. 내 칼. 비상식이랑 갖고 가면 되네. 맞다. 이따 갈 때. 어. 좋아. 진화했어, 우리. 먹고 살만해, 지금. 여기 둘러보면 내 집 마련 잘했어. 뭐가 이렇게 많아. 금방금방 만드네, 그래도 뭐를 이렇게. 좋아. 찢어, 찢어. 찢어.
또 찢어. 다섯 마리 완료. 그 다음에 이제 다섯 개 갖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 먹고 바로 출발하자. 배 타고. 아, 근데 야, 배가 좀 약해 보이지 않냐? 이거 상어가 톡 치면 쓰러질 것 같은데? 왜 죽은 거야? 고기도 잘 굽고 있었고 물도 잘 마시고 있었는데 왜 죽었지? 피가 나는 걸 내가 뭐 어떻게 멈추라는 거야 그러면? 지혈제도 없고 연고도 없는데 피 나는 걸 어쩌라고. 쳐 죽어. 뭐야 이게? 아, 배 이제 만들어서 한번 타보지도 못하고 배 앞에서. 어, 지지.